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프로입니다. 금일 에코프로머티가 갭이 떴다가 살짝 눌리면서 마무리가 됐죠. 전일 대비 1% 1,100원이 상승한 105,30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네요. 그래도 좀 양호한 흐름, 계단식 상승을 잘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금일 흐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다음 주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예측을 해드릴 거예요. 다음 주 정말 중요한 한 주거든요. 정말 정말 중요한 한 주니까는 제가 이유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주요 관련된 뉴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오늘 역대급으로 제일 중요한 날이에요. 영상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하셔가지고 정말로 여러분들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1000명에 대한 목표가 새로 생겼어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의 그런 고생을 안다고 하면은 시청료라고 생각을 하시고 의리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가시죠. 여러분, 남자는 의리 아닙니까? 아무튼 여러분들의 그런 의리를 믿고 저 오늘도 한번 에코프로머티 달려보겠습니다. 전일 테슬라 주가가 급등이 나왔죠. 50bp B컷 금리 인하 후에 차 구매 증가 기대감에 장중 7%가 급등을 했습니다. 무거운 테슬라가 7%가 급등할 정도의 파급력을 지닌 금리 인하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80% 이상이 지금 자동차를 구매를 할 때 할부로 구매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부담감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하면은 할부 구매 부담이 줄기 때문에 관망하던 소비자들이 차량을 구매를 하고 있다. 지금 대기 매수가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연준에서 지금 올해까지 추가적으로 50bp를 더 인하할 계획이 있어요. 어디까지나 플랜이죠. 그래서 11월 하고 12월에 나눠서 25bp씩 나눠서 진행을 할 준비가 하고 있어요. 그리고 27년도까지 3% 미만으로 지금 금리를 책정하려고 지금 점도표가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는 점진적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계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에 대한 구매 메리트는 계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전기차하고 내연기관차하고 비교를 했을 때 전기차가 20, 30% 더 비싸요. 20에서 30% 더 비싸긴 하지만은 전기차는 보조금을 주잖아요. 지금 2,200만 원에서 2,500만 원 정도 보조금이 나오기 때문에 거의 내연기관차랑 가격이 비슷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격이 비슷하고 또 연비가 또 좋잖아요. 전기차를 사게 되면은 돈이 많이 안 든단 말이에요. 기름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더 싸기 때문에 뭐 연비가 좋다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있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충분히 있고 또 환경을 생각한다면 무조건 전기차죠. 이제 뭐 거리나 뭐 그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늘려놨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이제 없기 때문에 전기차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내연기관차를 사시겠어요? 저라면 무조건 전기차 사겠는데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렇기 때문에 전기차가 폭발적으로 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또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은 밑단에 있는 소재 부품도 같이 업황이 살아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계속적으로 준비를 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정말로 잘 준비하셔서 큰 수익을 저와 함께 내보시자 라고 제가 강력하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트럼프가 Fed 연준의 빅 컷은 정치적인 움직임이다 라고 했는데 정말로 맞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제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연준에서 50bp big cut 인하를 진행을 했죠. 이렇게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시중에 돈이 더 풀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풍부해지는데 이 돈들이 증시로 몰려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증시 자체도 지수가 폭등을 하죠. 지금 미국 신고가 랠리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기분이 좋잖아요, 일단은. 그리고 지금 현재 집권하고 있는 민주당에 대한 지지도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50일도 안 남은 11월 대선 누가 이길까요? 지금 해리스가 역전에 성공해서 지금 굳히기를 하고 있는데 Fed의 빅 컷은 해리스 대통령 만들기 위한 마지막 히든카드였다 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자기는 이제 불리하다 이거죠. 가뜩이나 지금 지지율도 밀리는데 Fed에서 이렇게 민주당을 밀어주면은 본인은 불리하다, 이렇게 정치적인 코멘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미국이 빅 컷을 하면서 국내 쪽에도 지금 국고채 금리 인하 압박이 들어오면서 지금 회사채나 기업어음, 기업체들이 싸게 조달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여건들이 만들어지면은 이런 기업들도 유동성이 어느 정도 풍부해지기 때문에 좀 투자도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고 성장주에 돈이 많이 몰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좀 바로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못 가고 있는 이유가 지금 24일 날 금투세 관련 간담회가 있죠. 그래서 이때 확정이 나야 뭐가 진행이 돼도 될 거 아니에요. 첫 번째는 유예. 유예가 되면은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우리나라도 폭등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금투세 때문에 지금 내렸잖아요. 외국인들이 계속 갖다 팔면서 계속 빠진 이유가 지금 이 금투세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금투세 유예가 된다고 하면은 그 다음날부터 바로 지수 폭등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말 그대로 그냥 금투세 진행 오케이 돼도 지수는 올라갈 수 있어요. 물론 유예보다는 덜 올라갈 수 있겠죠. 왜 그러냐면은 이미 선반영이 됐기 때문이에요. 선반영되고 이것도 금투세 이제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선반영이 됐고 이게 충분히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는 거죠. 물론 유예했을 때보다는 좀 많이 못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그런 상황을 좀 미리 인지하고 계시면은 여러분들도 지금 주식을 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24일이 지금 분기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셨죠? 에코프로머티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기존의 그런 우하향의 흐름이 지금 8월 달부터 완전히 우상향의 흐름으로 바뀌어지고 있죠. 지금 계단식으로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러더니 어느덧 요 전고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금일 이루어졌다가 살짝 눌렸죠. 아무래도 금요일이다 보니까는 조금 매도세가 있었기 때문에 금일 완전하게 돌파는 하지 못했다. 하지만 지금 계속적으로 저점과 고점을 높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양호한 흐름 보여주고 있다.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살짝살짝 눌리면서 매물대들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윗꼬리 살짝씩 보이시죠? 이러한 부분들이 기존의 매물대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지금 에코프로 삼형주 중에서는 좀 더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차트가 제일 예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 첫 번째로는 일단 시총이 제일 작죠. 일단 가볍다. 그리고 지금 테슬라 관련돼서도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지금 25년도부터 미국에서 난 FOEC 해외 우려 집단 관련된 사항으로 전고체에 대한 수요가 탈중국된 그런 전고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 키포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24일 이후 좀 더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와 미리 준비하신 분들은 지금 뭐 8월 달에 준비를 어느 정도는 해놨죠. 일부 그 분들은 좀 잘 되고 있어요. 이때도 한번 제가 말씀을 충분히 드렸기 때문에 이 타이밍 많이 잡으셨어요. 여러분들, 저희 채널 가족분들. 저도 그래서 굉장히 좀 기쁜 상태인데, 여러분들에게 지금 추가적으로 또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코프로머티 대응 방안을 준비를 했어요. 리스크를 줄이고 정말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죠. 여러분, 제가 대응 방안을 만든 이유는 다른 건 없어요. 지금 네이버나 유튜브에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정말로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필터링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돼요. 모든 정보를 다 받아들일 수는 없잖아요. 뭐가 맞는지 뭐가 틀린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거를 확인하는데도 시간이 정말로 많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고생 없이 이 자료 하나에서 모든 걸 다 확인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멘토이자 정말로 투자 상담사예요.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정확하게 케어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목표가를 설정은 했어요. 여러분들 머티 같은 경우는 뭐 단타 하러 들어오신 거 아니잖아요. 지금 제가 중장기로 목표가를 설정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정말로 안정적으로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가격대별로 얼마에 몇 프로, 얼마에 몇 프로 요 가이드라인을 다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혼자서 충분히 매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시드 금액에 따라서 좀 비중을 좀 차별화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부담 없이 혼자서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 관리하셔야죠. 신규로 입성하시는 분들 저가에서 매수하셔야죠. 여러분들 책임지고 수익을 내드리겠다고요. 속는 셈 치고 일단 자료 한번 받아보시고요. 활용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모든 종목마다 대응 방안이 거기서 거기에요. 분할 매수하는 것도 종목만 틀릴 뿐이지 큰 차이는 없단 말이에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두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는 동안 평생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배워두셔라. 제가 정말로 목이 쉬도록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신청은 010-2156-1133번으로 머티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다음 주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마지막 찬스예요. 금투세 이후 제가 시나리오까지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그 시나리오 가는지도 한번 보자고요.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정말 머티에서 큰 돈 한번 벌어보시자고요. 여러분, 제가 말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지금 주봉을 보시면요. 전주 봉이 굉장히 이뻤죠? 전주에 5일선, 11선, 21선을 한 번에 돌파하는 정말 멋진 양봉이 나왔어요. 이번 주에 그 흐름을 계속적으로 이어갔다. 우상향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이런 우상향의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흐름이 좋잖아요. 근데 다음 주 아까 말씀을 드렸죠? 24일 전후로 이제 폭등이 나올 것이다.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미리 준비하셨고, 제가 지금 이때도 계속 단봉이 나오다가 양봉이 나올 때 제가 이때도 분명히 저희 채널 가족분들에게는 미리 언지를 드렸단 말이에요. 방향성을 돌리고 중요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많은 분들이 잘 진입을 했죠. 아무튼 지금 추가적인 기회가 다음 주에 분명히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또 관건이잖아요. 일단은 흐름을 가져왔고 다음 주에 분명히 그런 슈팅 찬스가 있기 때문에 그 찬스를 노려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지금 일단은 다음 주 24일 이전에 월화 정도는 약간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10만원 위에서는 안착하는 흐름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10만원하고 9만원대 가격 차이는 천지 차이예요. 공기가 틀려요. 범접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10만원에 대한 자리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다음 주는 너무 크게 걱정하시지 말라. 일단 여러분 제가 대응 방안 드린 대로 준비만 잘 해놓고 계셔라. 정말로 에코프로머티 정말로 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추가적으로 요즘 너무 장이 어려웠잖아요. 금투세 때문에 정말로 외국인들 진짜 무지막지하게 팔면서 지수를 짓눌렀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지수 떨궈 놓고 나중에 줍줍하려고 이렇게 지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음 주에 한번 보세요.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로 대응 잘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앞서 요즘 장이 어려워서 수익을 많이 못 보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계좌를 보지 않아도 저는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손실 난 계좌를 복구하기 위해서 제가 승부를 걸 수 있는 정말 믿을 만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요즘 장이 정말로 수익 내기가 어려운 장입니다. 여러분의 계좌는 괜찮으십니까? 제가 여러분 계좌의 손실을 만회하고자 대시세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마지막 승부 500%짜리 저와 함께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기본적으로 1년에 3개에서 5개 종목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좀 찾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집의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좀 찾을 수가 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500% 이상의 큰 상승이 나오고요. 역대급 상승의 모멘텀, 정말 큰 재료이기 때문에 정말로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올해에는 엔켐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지금 2년 이상 매집이 됐고 500% 이상의 상승이 나왔어요. 차트를 보시면요, 거래량 같은 경우도 2년 동안 충분하게 매집이 있었고요. 지금 올 1월 달에 7만원 초반대부터 40만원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500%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1월 달에 공략을 했고요. 100% 이상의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24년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은 무슨 종목일까요? 정말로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가져온 종목은 해리스 트레이드입니다. 지금 해리스가 트럼프를 압도를 하고 있죠. 지금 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면서 굳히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리스 트레이드 종목 중에서 정말로 큰 상승이 가능한 종목, 정말 2, 3일 고민 끝에 가져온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필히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리스 주요 정책 중에서는 뭐 법인세, 친환경 에너지, 뭐 의료, 주택 등 다양한 정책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 종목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지금 충분하게 2년 동안 매집이 분할적으로 있었죠. 그리고 지금 윗꼬리를 달았는데 그러니까 매집봉이에요. 이렇게 매집봉이 나왔고 올해 또 이렇게 완전히 대놓고 매집을 했죠. 지금 주가가 한번 상승을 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넘어왔어요. 지금 물량을 매집하고 물량 테스트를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재료가 나와서 직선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준비는 모두 끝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어렵게 찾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오셔서 정말로 큰 수익, 500% 이상 수익을 저와 함께 꼭 하셔야 된다 라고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010-2156-1133번으로 대시세라고 문자만 전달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좋은 기회이고 여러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찬스 놓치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여러분들의 계좌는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빠른 신청하셔가지고 꼭 500% 이상 수익 저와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